안녕하세요. 낚시가는 길의 라이트닝입니다. 오늘도 제가 충청도권에 있는 조그마한 쪽수로로 낚시를 와봤습니다. 이곳은 라이트닝이 조용하게 재미를 보기 위해서 오는 아주 고즈넉한 수로고요. 여름철에는 모기하고 깔따구 때문에 절대 들어올 수 없는 곳입니다. 지금과 같이 이제 서리가 내리고 이제 푹 추워지고 나서 이제 이 안쪽에 들어오시면 굉장히 재미 볼 수 있는 수로고요. 이런 수로권 서해안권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여름철보다도 이제 서리가 내릴 때쯤부터 이제 얼음 얼기 전까지 아주 재미난 수로고요. 이런 수로 어제 저녁에 제가 여기 밤 11시쯤 와갖고 약 10시간 정도 낚시를 진행해 봤습니다. 밤에는 이런 수로 특성상 입질 거의 없습니다. 메기하고 가물치 등의 육식고기가 많아서 그렇고요. 이런 수로에서 밤낚시보다도 이제 오전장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제가 오전장 보기 위해서 이제 밤에는 이제 푹 잤고요. 아침 7시부터 낚시를 진행해 봤습니다. 6시 반, 7시 해 뜨고 나서 지금 붕어를 잡았고, 해 뜨고 나서는 제가 한 4시간 정도 낚시를 했습니다. 4시간 정도 열심히 낚시를 해서 지금 허리급 2마리, 그리고 월척급 하나, 그리고 8치 9치 해갖고 약 40여 마리 붕어를 잡았습니다. 아주 재밌게 낚시를 했고요. 오른쪽 편에는 6칸, 그리고 5.5칸 해서 저 다리 교각 바로 밑을 공략을 했고요. 건너편 요 4, 5칸, 30, 35, 여기 40, 5칸, 여기 50칸, 왼쪽으로 40칸 해갖고 이렇게 골고루 수로 벽과 물골, 그리고 부들 안쪽, 여기 떼장 앞까지 골고루 다 공략을 했습니다. 수로 낚시하실 때는 벽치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출조 때 벽치기 꼭 해보셔야 되고요. 물골 그리고 발앞도 놓치지 말으셔야 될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다리가 있는 경우 교각 위쪽보다도 교각 밑에 아주 특급 포인트입니다. 여기죠. 요 교각 밑에 특급 포인트고 최대한 장대로 교각 밑을 노리시면 아주 많은 붕어를 낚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요 교각 밑에 요 포인트에서 제가 손맛을 많이 봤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골고루 고기가 잘 나왔습니다. 이런 여름철에 모기와 깔따구 때문에 못 들어갔던 수로들, 지금부터 이제 서리 내릴 때쯤 이제 풀이 다 내려앉았죠. 풀 내려앉고 나서는 아주 재미있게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거 참고되시고, 다만 지금 뻘밭입니다. 보이시죠? 질퍽질퍽합니다. 그래서 장화 꼭 착 갖고 이제 들어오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잡은 붕어들 제가 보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B급 하나 가득 잡았고요. 큰 씨알은 35 정도 되는 거 두어 마리 있고요. 월척급 몇 마리 있습니다. 제가 붕어 쏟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다 쏟아보겠습니다.
아, 보이시죠? 약 한 40여 마리 잡았습니다. 40여 마리 잡았고요. 제일 큰 거는 한 35 이상 될 겁니다. 한번 봐드릴게요. 네, 빵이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죠? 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빵 어마어마한 놈들, 한 35, 6 넘어갈 겁니다. 한 뼘, 두 뼘에서 이만큼 빠지니까 30, 한 5, 6 정도 될 것 같고요. 아, 여기도, 얘도 지금 한 그만큼 나옵니다. 35 허리급 이상 되는 거. 두어 마리 하고요. 아, 여기 얘는 월척급 되겠네요. 아, 이 정도. 아유, <laughs> 월척급 되기가 좀 작아 보입니다. 얘는 한 9치, 8치, 9치. 요렇게 뭐 떼고기들 잡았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40여 마리 잡았고요. 아, 오늘 뭐 나름 재밌게 손맛을 봤습니다. 아, 이런 조그만 수로 뭐 우습게 보일 게 아니고 시간 되시면 이런 수로에서도 지금 이런 뭐 떼고기 조황이라 그러죠. 떼고기 조황 보실 수 있고 요맘때 뭐 4자급까지 볼 수 있으니까 한 번쯤 공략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시흥시 물왕동에 있는 낚시가는길 매장 오시면 이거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사람 한 명도 없는 이런 조용한 수로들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쯤 오셔서 낚시 즐겨 보시길 바라고요. 물왕동에 있는 곳에 한 번쯤 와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경기도 시흥시 물왕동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